안녕하세요. 이마시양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중국 음식, 우리 양꼬치집에서 파는 음식입니다. 요거는 양어깨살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양갈비살. 그 다음에 얘는 옥수수 온면입니다. 진국으로 끓였습니다. 일단 옥수수 면 먹기 전에 고기부터 올려놓을게요.
양갈비. 자, 구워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오늘 이마시양 이거 우리 동네 부동산 사장님께 협찬을 받았습니다. 여기다가 휴지 붙이고 또 그런 게 조금 없어 보였나봐요. 그래서 이렇게 옷을 이마시양 이렇게 해가지고 옷을 선물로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이 옥수수면 진짜 오래 삶아야 되거든요. 뜨거워요. 오, 뜨겁습니다. 오, 이렇게 뜨거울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완전 뜨겁습니다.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지글지글지글. 바꾸겠습니다. 아, 뜨거워.
자, 지글지글지글 끓어가고 있습니다. 양갈비, 양에도 부위가 있는데요. 얘는 말 그대로 갈비뼈하고 같이 붙어있는 갈비살이고요. 보통 양꼬치집에서 어깨살도 있고 삼겹살 부분도 있고 목살 부분도 있는데요. 저희 동네에 계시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어깨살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어깨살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의 술은 연태고량주입니다. 뭐니뭐니 해도 양고기에는 이 진한 술, 이 중국술이 가장 알맞은 술이죠. 자, 요 연태고량주 도수가 몇 도냐면 34도입니다. 한 잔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짠! 오우, 맛있습니다. 고기도 알맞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자, 옥수수면 한 입 먹고. 맛있습니다. 맛있습니다. 자, 한 잔 마시고. 짠. 아, 짠. 오, 맛있어요. 이거 옥수수면 속이 확 풀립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도수 한번 하겠습니다. 불맛을 냅니다. 불맛을 내주세요. 불토치로. 불토치를 하면요, 확실히 불맛이 나세요. 불맛이. 진짜 맛있습니다. 아, 옥수수면 진짜 기가 막혀요. 맛있어. 한 번 더 감사해요, 사장님. 고마워요. 진짜 감사해요. 센스쟁이 사장님. 이마시양이 이래봐도 협찬을 계속 받고 있어요. 협찬 받기쟁이. 자, 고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얘는 찌란 향신료인데요. 이거 찍어 먹어야 양고기의 지맛이죠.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아, 이 옥수수면 이것도 기가 막히네요. 속이 풀려요, 속이. 이 중국의 울면, 비스면, 짬뽕? 또 이거하고 틀리게 뭐랄까 한식으로 치면 그 한식 육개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안주가 다 술을 불러일으키는 안주입니다. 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벌써 어쨌든 3월, 4월, 5월 다 갔으니까 만 3개월이 지난 것 같아요. 근데 만 3개월 만에 구독자 수 오늘 날짜로 421명, 그리고 동영상 수는 오늘이 99개입니다. 이제 동영도 100개를 넘어가고 있는 이 시점입니다. 정말 열심히 3개월 이렇게 그 유튜브 세계를 바라보고 달려왔는데요. 참 즐겁고 재밌는 그런 시간이었고 이렇게 바쁘게 저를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시간이게 해주어서 정말 유튜브한테 너무 감사하고 있어요. 근데 사실 이제 조금씩 요즘에 내가 너무 유튜브에 빠져있구나. 왜냐면 저는 유튜브가 제 일이 아니거든요. 본업이 아니거든요. 저의 일은 중개업이고 이거는 그냥 취미생활로 이제 시작한 건데 이 취미생활이 너무 재밌다 보니까 제가 이제 그 본업을 조금 소홀히 하는 경향이 생겼어요. 물론 부동산 경기가 많이 좋지가 않아서 손님도 많지 않고 좀 한가하고 정말 전화기가 고장났는지 안 고장났는지 여러 차례 한 번씩 또 들어보고 신호가 가는지 안 가는지 해보고 벨소리가 울리는지 안 울리는지 그것도 서로서로 확인도 해보고 지금 이런 상황이거든요. 부동산 경기가. 그러면서 서로가 위한 내일 모레 대선이 끝나면 그리고 나서 활발하게 돌아가겠지 하고 그때까지는 어쩔 수가 없어 하고 서로 위안을 삼고 있습니다. 어쨌든 내일 모레 정말 우리나라 지도자, 좋은 지도자 선정돼가지고 경기도 살고 세계로 도약하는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비밀선거라서 누구 뽑을지는 안 알려드릴 거예요. 짠! 아, 맞습니다. 발라보겠습니다. 오, 다 익었습니다. 오, 다 익었어요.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갈비살 한번 먹어볼게요. 입맛이에요. 갈비살 좀 더 부드러운 것 같기도 하고, 맛있습니다. 짠! 어찌나 제가 말이 많은지 영상을 한 15분에서 18분? 그 안으로 끊고 싶은데 뭔 놈의 이렇게 이마시양은 말이 많은지 이 수다가 얼마나 센지 편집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아니 요리하는 거 너무 쉽고 그 다음에 먹는 거 아주 맛있고 다 좋은데 편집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자를 게 너무 많고 편집량이 너무 많아요. 애초 이제 이렇게 꼬매버리려고 합니다. 아, 이마시양 맛있게 요리하고 맛있게 먹고 맛있게 마시고. 근데 제가 최근에 그런 강의를 들었어요. 정말 공감이 가는 그런 멘트라서 이제 제가 이제 살짝 꼭 말씀드리면 맛있습니다. 감사해요. 볼 때마다 감사. 네, 분명 그 강사님 중에 김미땡이라고 계세요. 이게 듣게 듣는데 공감앤드를 넘어서서 정말 감동을 받았어요. 진짜 맞지 맞지 맞지.
정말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이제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면 정말 말 같지도 않은 이상한 얘기지만 이렇게 먹고 있으면서 제가 뭐 저희 건강한 60대 이런 거를 생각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정말 거짓말 안 치고 3개월 동안 요거 먹방하면서 이제 4kg를 찍었어요. 근데 이 플러스 4kg가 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배로 엄청 갔어요. 빵빵해졌어. 다이어트 한다고 말만 하지 다이어트가 안 되더라고요. 왜 이렇게 먹는 게 참 중독이 되는지 이렇게 먹다 보니까 많이 많이 먹어야 또 맛있고 또 이렇게 한 입 쑥쑥 넣어야지 먹는 것 같고 그렇더라고요. 먹고 그 다음에 운동을 해야 되는데 제가 안 움직이고 운동을 안 하고 그냥 게으르게 있는 거예요. 게다가 이렇게 먹고 편집한다 셈치고 맨날 앉아가지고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있으니까 이게 정말 알 수 없게 배가 그 진짜 무슨 아저씨들 배 볼록 나온 아저씨만큼 그렇게 나왔어요. 정말 변해져 있는 저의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정말 제가 운동을 해야 될 때가 됐어요. 맨날 이렇게 아, 나 운동해야 되는데 운동해야 되는데 아, 나 진짜 이거 아, 나 진짜 운동해야 되는데 하고 마음의 부담감, 정말 마음의 어떤 그 숙제? 그렇게 갖고는 있는데 맨날 마음의 부담감으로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도 정말 못하고 있어요. 못하고 있어. 근데 그러더라고요. 이 40, 50대의 그 마음의 부담감이 결국에는 60대에 딱 도착을 하면 정확한 병명 뭐겠죠. 뭐 콜레스테롤 아니면 고혈압 아니면 당뇨 아니면 심장마비 아니면은 뭐 심혈관 질환 아니면 여기 막히는 거 등등의 뭐 이런 정말 정확한 병명으로 딱 온대요. 뭐 60대일 수도 있지만 더 빨리 올 수도 있고, 근데 이제 저는 이 상태로 가다가는 더 빨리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도 가슴이 어쩔 때는 너무 운동을 안 해서 힘차게 걷거나 막 뛰면 가슴이 쿵쾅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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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진짜 운동 부정. 그전에는 그래도 진짜 막 엄청 제가 운동을 많이 해서 근육량도 많고 그랬는데 어느 날서부터 아, 이렇게 진짜 저질 체력이 되더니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먹고 막 이러면서 정말 아저씨 배 되고 그 다음에 숨쉬기 힘들고 정말 이 50대에 탄수화물 많이 먹고 지방덩어리 많이 먹고 이런 사람들 한 60대에 가서 그 병명으로 딱 나타난다고 해요. 스트레스 겁니 많이 쌓이고 이런 사람도 다 60대에 가서 병명으로 나타난다고 해요. 또 푹 자고 쉬면 편하게 해야 되는데 잠도 못 자고 이런 사람들 또 60대 가서 딱 병명으로 나타난다고 해요. 마음의 병, 스트레스 병 이런 것들 다 나중에 뭐 돌연사, 뭐 심장마비 갖가지의 모든 병명으로 나타난다고 하니까 우리 언제? 지금 건강할 때에, 아직 병명이 없을 때에 진짜 내가 나를 알고, 근데 내가 제일 나를 잘 알겠죠. 누가 나를 알겠어요. 그러하니 정말 저는 이제 술도 좀 줄이고 먹는 것도 좀 줄이고 줄이는 것도 줄이는 거지만 운동 좀 열심히 하고 해서 정말 이제 건강하게 60대를 60대 시작인데 골고루하니 아프게 60이면 어떡해요. 근데 60대들 너무 젊어요. 보면. 얘기 빨리 할게요. 빨리. 다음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제가 예전에 이웃동네에서 부동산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모시고 있는 실장님이 계셨어요. 근데 저보다 10살이 많았어요. 근데 저는 그때 37살이었고 이제 그 언니는 47살이었는데 그 이제 자녀가 고등학교 3학년 수능 보고 이제 대학교 올라갈 시점이었고 이제 저희 애기는 초등학교 이제 2학년이었거든요. 너무 부러운 거죠. 이제 다 키웠다 하니까 이제 막내가 대학생 올라가니까. 근데 이제 그 언니가 그때가 47살, 48살이었는데 어머, 이미 이제 60이 된 거예요. 60. 요번에 환갑. 근데 그 딸내미가 32살? 인가 돼가지고 내일 모레 시집을 간다고 이번 토요일날 제가 거기 이제 그 결혼식장에 갑니다. 우리 언니 그때 되게 젊었던 아줌마였는데 지금은 보면 진짜 60대, 옛날에는 환갑 나이면 이제 할머니다 했는데 지금 완전 젊어요. 그리고 제2의 인생을 살고 있어요. 제2의 인생. 뭐냐면 정말 더 늙기 전에 다른 일을 한번 더 해보겠다 그래갖고 한 일이 사회복지사 하면서 그 다음에 빨리 쭉쭉쭉 어떻게 돼서 지금 간호조무사로 일하고 있어요. 되게 저기 커다란 요양병원에 지금 간호조무사로 일하고 있는데 정말 젊어요. 제가 보기에는 그거 같아. 60대에 어느 누구는 요양을 받고 있는 사람이 있고 어느 누구는 우리 그 언니처럼 누구를 요양해주는 그런 케어를 해주는 젊은 60살이 되어 있어요. 어느 누구는 케어를 받는 60살이고 어느 누구는 케어를 해주는 60살이고 정말 조금이라도 젊을 때 우리 저 50대 때 시간은 정말 옵니다. 저도 맨날 그 언니를 이제 부러워라 하고 언니 나는 그 나이가 언제 돼 언제 돼 했는데 눈 깜짝 사이에 그 나이 됐고 저도 언젠가 곧 그 언니 나이가 되겠죠. 근데 정말 건강한 60대가 되기를 희망하면서 노력. 체력이 튼튼해야 되는데 이 체력 어떤 체력이냐면 정말 나 결심했어. 나 정말 일찍 잘 거야. 나 정말 탄수화물 안 먹을 거야. 나 정말 다이어트 할 거야. 정말 건강할 거야. 나 정말 운동할 거야. 이렇게 정말 결심하는 그런 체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50대 때 결심한 체력이 요게 정말 나중에 60대에 가서 나타난대요. 무슨 소리를 또 횡설수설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좋은 소리입니다. 좋은 소리. 결심한 체력이 우리 60대를 만드니까 정말 건강하게 60대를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이제 50대가 되기를. 알겠니, 이마시양? 네.
짠! 또 하나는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나는 지금은 이래 이래 이래서 못하고 나는 이제 좀만 있다가 이거 이렇게 하고 나서 여행을 많이 다닐 거야. 취미생활 할 거야. 나 살 빼고 나서 뭐 할 거야. 뭐 이렇게 맨날 뭐 할 거야 하는 분이 많다고 하세요. 근데 사실 저도 그래요. 나 이것까지만 끝내놓고 그리고 나서 이제 운동할 거야. 이 마무리되면 그리고 나서 나 그 여행도 갈 거고 취미도 가질 거야. 이렇게 저도 생각을 하거든요. 그거 다 구라예요, 구라. 모든 거는 지금 건강하게 씩씩하게 또 멋지게 살고 있는 60대, 70대 그분들 보면 60대 가서 하는 게 아니라 벌써 이미 그렇게 늘 해오셨던 분들, 그게 이제 운동성이라고 한대요. 늘 운동을 그렇게 꾸준하게 해왔던 그 운동이 정말 으쌰으쌰으쌰 뭐 으쌰으쌰으쌰 하는 운동이 아니라 뭐든지 움직이는 운동, 사회생활 하는 것도 운동이고, 운동하는 것도 운동이고, 그 다음에 여행 가는 것도 운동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취미생활, 독서를 하든 뭐를 배우든 이런 게 모든 게 다 운동이라고 이제 포함이 되는데, 운동이라는 거는 갑자기 운동을 하는 게 아니래요. 늘 해오던 운동성이 그게 이제 60살 가서도 하는 거고 그렇다고 합니다. 뭐 나이 먹어서 나는 몇 살 되면 아니면 난 이거 끝나면 뭐 할 거야 이런 거는 다 뻥이고, 아마 나중에 그때 돼도 정말 이제 그 나이 되면 아무것도 못 한대요. 하던 사람이 한다고, 먹어본 사람이 먹어보고 늘 해오던 사람이 움직이지 하지 않고 그리고 말만 할 거야 할 거야 하는 사람은 결코 말로만 끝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늦기 전에 정말 멋있게 또 나이를 먹고 멋있게 생활하려면 빨리 실천으로 옮겨서 하는 그런 이제 사람이 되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정말 동감을 해요. 저도 진짜 100% 100% 100%. 근데 진짜 옥수수면 맛있어요. 맛있어. 말을 안 하려고 했는데 말이 많네요. 짠. 짠. 네, 기름기인데 기름기 좀 떼내야겠어요. 우리 집 강아지가 앞에서 지켜보고 있거든요. 이거 뼈다귀 우리 강아지 하나 줄게요. 이리 와. 이리 와. 먹어. 오늘 똘콩이 저렇게 뼈다귀 하나씩 물려주면 만사가 행복한 아이랍니다. 짠. 고량주. 맛있어. 이제 큰일이야, 큰일. 양꼬치집도 못 가겠어. 가성비 짱. 아니 이렇게 양꼬치를 찜하게 배가 터지도록 먹으려면 도대체 몇 인분을 먹어야 되는지 몰라요. 아, 이 양갈비, 아, 옥수수면, 이거는 옥수수면 더블 더블. 야, 이렇게 양념 많이 들어간 옥수수면에 이렇게 다 먹으려면 와, 진짜 가성비 짱입니다. 후회 없어요. 후회. 어쩌죠? 짠. 이렇게 먹을 것만 아니다. 어메, 우리 똘콩이가 우리 후추한테 얘기했나봐요. 나 저기 가서 그 뼈다귀 하나 먹고 왔다 하고. 후추야, 이리 와. 너도 뼈다귀 하나 줄게. 시켜줘야 될 것 같아. 너가 이거 먹으면 지금 입천장 뒤어. 넌 네 거 먹어. 저 우리 똘콩이 안 그럴 것 같은데 똘콩이가 되게 욕심쟁이야. 자기 거는 냅두고 지금 또 얘 후추 준다고 얼른 달려왔어요. 저 자기 거 입에 물고. 시켜서 줄게. 기다려. 후추 먹어. 너는 네 거 가지세요. 아니, 니는 네 거 드세요. 아, 네 거 있잖아요. 후추, 아, 가져가, 먹고. 내 줘?
잘 가. <laughs> 다들 먹고 살겠다고. 술이 끝나니까 이제 먹을 것도 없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이만 먹는 걸로 하고, 오늘의 마지막은 우리 건강합시다. 그리고 준비하는 사람이 됩시다. 저는 50대니까 60대를 준비하고, 또 40대 분들은 50대를 준비하시고, 또 30대 분들은 40대를 준비하시고, 뭐든지 빠르면 빠를수록 좋아요. 우리 오늘 얘가 조금만 반병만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없는 관계로다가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오늘 정말 이 이마시양을 협찬해주신 우리 로 사장님한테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정말 이 양고기 맛있게 잘 먹었어요. 안녕.